내가 15년 전에 겪은 일이다. 그 당시 나는 초등학생이었고 형은 중학생이었는데 어느 날 우리 형제는 부모님과 함께 집 근처에 있는 호수의 산책로를 걸으며 산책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산책한 지 10분 정도 지났을까? 아침에 화장실을 못 가서 그런지 조금씩 배가 아파지려던 찰나에 형이 말했다.
아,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 방금 나도 그 얘기 하려 그랬는데 같이 가자.
그래. 엄마, 저희 화장실 좀 들렸다 갈게요.
알겠어. 우리 천천히 걷고 있을 테니까 갔다 와. 우리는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고 산책로 안에서 약간 외진 쪽에 위치한 화장실로 들어갔다. 화장실 내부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나름 깨끗한 편이었고 우리 외에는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각자 칸으로 들어가 볼일을 봤다. 그리고 얼마 후 장을 비우고 가벼운 마음으로 나오니 형은 아직 칸 안에 있는 것 같았다. 형 아직 멀었어?
야, 나 거의 다 됐어. 좀만 기다려.
그럼 나 밖에서 기다린다.
알겠어.
형한테 말한 나는 화장실에서 나와 문 앞에서 형을 기다렸다. 그리고 5분 정도가 지났을 때 화장실에서 형이 나왔다. 빨리 가자. 어? 그런데 화장실에서 나온 형은 조금 이상했다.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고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형, 왜 그래? 내가 묻자 형이 말했다.
너 밖으로 나가고 얼마 안 있다가 나도 나와서 손을 씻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화장실로 들어왔어.
형의 말에 난 조금 의아해했다. 내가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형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다.
그 남자가 들어오는 인기척에 내가 뒤를 돌아봤는데 그 남자의 눈동자가 좀 이상했어. 보통 사람의 눈은 홍채가 있고 그 안에 동공이 있잖아. 근데 그 사람은 마치 홍채가 없이 동공만 있는 느낌이었어.
이 겨울에 식은땀까지 흘리며 말하는 형의 모습을 보고 난 조금씩 무서워졌다.
그리고 그 남자는 들어오자마자 내 옆에 서서 손을 씻기 시작했어. 솔직히 그때 무서웠는데 티 안 내려고 계속 손을 씻다가 물을 잠그고 거울을 쳐다봤거든? 근데 그 거울에는 나 말고 아무도 없었어. 더 무서운 건 뭔지 알아? 거울에는 나 말고 아무도 없는데 옆에서는 물 틀어놓은 소리가 계속 났어.
형의 말에 이제는 나까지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순간 나는 온몸이 얼어붙었고 나도 모르게 고개를 돌려 옆을 쳐다보는데 그 남자는 내 눈높이에 맞춰서 날 정면으로 쳐다보고 있었어. 그리고는 점점 웃는데 이는 누렇고 입꼬리는 거의 귀에 닿을 정도로 올라갔어. 그 모습을 보니까 차라리 기절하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무섭더라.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 남자는 한동안 가만히 날 쳐다보다가 화장실 문을 열고 나갔어. 너 여기 서 있었으니까 그 사람 얼굴 봤겠다. 좀 이상했지?
형의 물음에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내가 화장실 문 바로 앞에서 형을 기다리고 있었을 때 화장실에 들어온 사람은 한 명도 없었으니까.
그리고 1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때의 일을 생각하면 등골이 오싹해지고는 한다. 형이 만난 그 남자는 누구였을까? 그 남자는 어째서 거울에 비춰지지 않았고 왜 형을 쳐다보고 있었던 걸까? 아니, 사람이 맞긴 할까? 오싹한 제보해주신 노네임님 감사합니다.
림툰.